야, 이 정도면 그냥 원콤에 깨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원콤에 깹니다. 보여드릴게요. 못 깨면 못 깰 수가 없어요, 이건. 몸빵도 크라슈미에다가 할게요. 못하면 내 전재산 장관 간다. 그럼 내가 깨면은, 예? 아, 잠깐만. 내가 깨면은 여러분들 한 달간 장관 없이, 없기. 콜? 이거, 어우, 내공도 있어. 야, 그냥 깨, 이거. 아, 뭐야? 아, 진짜. 아이, 너무하네, 진짜. 너무하시네. 형님. 아니, 도술사 세팅도 안 하시고, 진짜, 그냥 캐릭터 막, 어? 되나, 이거? 아, 되겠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도술사 세팅 하셨네요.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하고요. 예, 긴 말 안 하겠습니다. 그만하, 예. 야, 그냥 깨, 이거. 어. 아, 뭔 밑밥이야. 와, 파르파티. 이거 그냥 깨. 염력사 어딨지? 뭐야? 백십오짜리 염력사야? 잠깐만. 멍청한 화살 껴야죠. 아, 맞다, 맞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깨. 그냥 깨. 이거 진짜 그냥 쉽게 깨. 진짜. 여러분들 저, 진짜 이거, 아니, 솔직히 원콤에 깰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아, 이거 여러분들. 야, 이 정도면 그냥 원콤에 깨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원콤에 깹니다. 보여드릴게요. 못 깨면 못 깰 수가 없어요, 이건. 몸빵도 크라슈미에다가 이거 그냥 깹니다. 진짜. 못하면? 아, 그래, 못하면 장건 갈게요. 못하면 내 전재산 장건 간다. 그럼 내가 깨면은, 예? 아, 잠깐만. 내가 깨면은 여러분들 한 달간 장건 없이, 없기. 콜? 내가 만약에 한, 한 번에 깨면 장건 한 달간 금지. 어때요? 못 깨면 전제 다 털고, 다 털고 지금 장건. 어때요? 콜? 이 주? 그래, 이 주간 금지. 이 주. 이 주 금지.
이 주, 이 주, 일 주는 너무 짧아. 이 주, 인정? 아, 이, 이 주 해요, 이 주. 이 주. 이 주고. 장원 없이 버틸 수 있겠냐? 아이, 당연히 버티지, 무슨. 에이, 자, 갑니다. 간다. 야, 가자, 가자, 재밌겠다! 갑니다. 이거 한 번에 깨, 이거 진짜. 못 깰 수가, 못 깰 수가 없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야, 물정령도 있어. 야. 못 깨면 미각까지 싹 다 팔아서 장원 까는 거냐고? 예, 이상한 가소리 하지 마시고요. 예. 오케이. 구 단계 죽을 각이라고? 절대 안 죽어. 왜 죽어? 구 단계 왜 죽어? 아, 뭐야? 아니, 잠깐만. 왜 내공, 이거, 잠깐만. 이거 내공 스탯 왜 이래? 레벨 백삼십일인데 왜, 형 내공 스탯 안 올렸어요? 아, 잠깐만. 이거 다시 나가면 안 되나? 아, 뭐야? 잠깐만. 아니, 내공 스탯이 왜? 아, 야, 잠깐만요. <laughs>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원래 일반 사람이라면 내공, 스탯은 찍잖아. 야, 나 진짜 돌겠다. 아, 잠깐만. 아. 다시, 제대로. 허영 치고. 야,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오케이, 나이스. 완벽해. 내공 쳐. 좋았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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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이거 그냥 깨, 근데. 어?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그냥 깹니다. 예? 이거 못 깨면 바보야.
아, 이거 깬다, 이거 깬다. 이거 깨. 이거 왜 못 깨? 어, 깜짝아. 야, 야, 치지마, 치지마! 아이씨. 뭐해! 아, 혜택 원거리인데? 잠깐만. 진짜 원거리인데? 어, 됐다. 와, 이런 기마공수 빡대가리 새끼가. 잠깐만. 얘 만화 채우고, 더블 키고, 자동을 키고, 간다. 점사, 점사. 야, 퍼져, 퍼져. 야, 왜 힐 안 해? 야, 내 공에 힐 안 해! 아. 어? 헐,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야, 왜 말이 안 돼! 이거 왜 깬 거야? 이거 왜 깬 거야? 이거 왜 깬 거야? <laughs> 말이 안 돼! 아, 잠깐, 내 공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야, 이런, 씨. 야, 이거 깼다, 이거 깼다. 여러분들 이거 깼어요. 아, 장건 안 간다! 장건 안 간다! 아! 장건 안 간다! 팬더. 팬더. 역시 갓 팬더를 보고 계십니다. 야, 요거를 깨주네. 어? 그만 웃어. 주댕이 열십자로 찍기 전에 한번 찢어 보시던가요? 예? 형님. 한번 찢어 보시던가요? 예? 아, 죄송합니다.